오늘 비가 오고 나서 많이 추워진다 했는데 별로 춥진 않네요. 바람도 없고. 철마천 보에서 물 흘러내리는 소리가 들립니다. 요 위에도 오리가 많네요. 어휴, 군데군데 오리입니다. <laughs> 아침에 이렇게 산책을 하면 머리가 아주 맑고 상쾌해집니다. 더 추워지기 전에 이런 날씨에 산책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사실은 오랜만에 산책을 해보는 거지만, 어이구, 이거는 뭐 대나무도 아닌 것이 이렇게 키가 엄청 많이 자랐네요. 갈대인가? 여기까지는 이 가로수가 자세히 보시면 은행나무고, 요 옆에서부터는 단풍나무입니다. 단풍이 참 예쁘게 곱게 물들었죠. 색깔이 다 달라요. 길가에 있는 단풍의 색깔이 이렇게 다 다릅니다. 매번 차를 타고 이렇게 이 길을 다니면서도 이 가까이서 이렇게 보는 단풍나무의 이런 느낌은 자주 못 가졌네요. 확실히 뭔가 다르네요. 이 색깔이 다 달라요. 전 이게 그냥 단풍나무인 줄 알았더만 옆에 주위분들이 이 나무가 고로쇠 나무래요. 고로쇠. 그 흔히 물 이렇게 나무에 호수 꽂아서 물 받아 먹는 거는 나무 있잖아요. 고로쇠. 정말 좋죠. 이 코스를 아시는 분들은 일부러 차를 저 부근에 대놓고 여기에 산책을 하고 가는 분들도 있습니다. 얼마나 좋습니까? 중요한 건 여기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것. 그리고 철마천이 계속 연결되어 있다는 것. 그리고 그 뒤로 이렇게 아름다운 산이 이렇게 함께 있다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? 하늘은 서비스입니다.
단풍나무 한 그루의 색깔이 여러 가지네요. 아래쪽은 노란색을 띠고 있고 <laughs> 저쪽은 약간 붉은빛을 띠고 있는데 그 끝에는 또 초록을 띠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 나무 한 그루에 색이 여러 가지네요. 어우, 가을은 아름다운 계절입니다. 가을이 남자의 계절이 아니고 아름다운 <laughs> 계절이에요. 정말 아름답습니다. 이 철마천의 이 아름다움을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네요.